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2강 항암화학요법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강의에 이어 오늘도 많은 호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암치료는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치료입니다. 머리가 많이 빠지고 구토가 많이 나면서 많은 어려움을 호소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항암치료는 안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항암제를 안 하기 위한 조건은 병원마다 다릅니다. 그러나 종양의 크기가 0.5cm 이하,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이면서 사람 표피성장인자 수용체가 음성이고 세포 분열지수가 낮아야 된다는 의견에는 대부분 동의를 합니다. 항암제는 써야 한다면 어떤 것을 써야 할지는 많은 이견이 있습니다. 2017년 한국유방암학회가 발표한 가장 권장되는 항암제의 종류는 ACWP입니다. 아드리아마이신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를 쓰고 난 이후 매주 탁솔을 12회를 쓰는 방법입니다. 그 외 CMF는 전통적 항암치료의 방법입니다. 항암치료의 목적은 미세전이를 차단하는 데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CMF는 가장 기본적 항암제입니다. 4주에 2번 주사하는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입니다. 보통 항암제는 어떠한 세포에 항암 표시를 한다 보면 됩니다. 직접적으로 세포를 사멸한다기보다는 암세포에 암세포 표지자를 붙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인식하게 만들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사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전자에 어떠한 표식인자를 붙이는 것이 항암제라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의 이중나선 구조에 어떠한 표식자를 붙인다 생각하겠습니다. 메소트렉세이트는 암세포가 대사하는, 다시 말해서 먹고 사는 물질을 유사하게 만들어서 암세포가 항암제를 자신의 먹이로 오인하게 만듭니다.
유사품을 아주 유사하게 만듭니다. 암세포가 오인합니다. 위에가 진품입니다. 항암제는 아래의 가품입니다. 진품을 먹어야 암세포가 자랄 수 있습니다. 가품을 먹으면 암세포가 자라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암제는 가품입니다. 에프유라는 항암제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 두 구조가 정상 구조입니다. 세 번째 구조가 우리가 만든 항암 구조입니다. 앞 두 구조와 유사하지만 한 부분이 틀립니다. 짝퉁을 만드는 기술이 항암제의 기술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아드리아마이신은 2세대 항암제입니다. 빨간색입니다. 흔히 항암제로 통하는 빨간색 항암제가 아드리아마이신입니다. 복제품을 못 만들도록 하는 물질입니다. 빨간색입니다. 연두색이 유전자입니다. 유전자가 나누어지는 부분에 빨간색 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하는 역할은 유전자가 나누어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드리아마이신의 결정적 부작용은 심부전입니다. 빨간색 항암제를 투여받을 시 숨이 찬다든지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탁솔이 3세대 항암제입니다. 주목나무에서 추출하였습니다. 아주 높은 산에 사는 주목나무입니다. 별명이 살아천년, 죽어천년이라고 통합니다. 생명력이 아주 강한 나무입니다. 주목, 나무 껍질도 붉고 속도 붉다는 뜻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배가 떠나기 위해서 닻을 올려야 됩니다. 닻을 못 올리도록 방해를 하면 항암제가 역할을 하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 주목나무에서 추출하였습니다. 구조는 아주 복잡합니다. 닻을 못 올리도록 방해를 합니다. 세포가 분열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시스플라틴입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중음성 유방암에 유효합니다. 유전자에 끼어 들어갑니다. 삼중음성 유방암은 유전자의 고장이라 봅니다.
그런 의견으로 본다면 시스플라틴은 유전자 사이에 끼어들어가는 기전으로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효과가 크다고 알려집니다. 이빨 사이에 이물질이 끼듯 유전자 사이에 이물질을 넣어놓은 것입니다. 금에서 추출되었습니다. 유전자의 분열을 방해합니다. 어쨌든 항암제는 힘든 운동입니다. 그리고 힘든 과정입니다. 이겨내야 됩니다. 어쨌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이 고난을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